저게 뭐야?
다가오지 마.
다 필요하겠군. 부족해. 다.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안 돼. 이쪽으로 오지 마. 오지 마.
지금 이곳에서 눈을 감은 이들에게 죽음은 또 하나의 시작이자 여정이 될 것이니 이들의 영혼이 대지의 신 아크트루스의 품으로 무사히 인도되기를.
편히 잠.
진정한 안식의 땅 편히 잠들게.
실패한 인생, 술이나 먹고 퇴져야지.
위대한 우마르가 할 소린 아니군.
네, 다들 떠들어대지. 갈라투르 최대의 실패작이 바로 이 바운투르라고. 난 글렀어, 글렀다고.
모두가 스스로의 삶을 살 뿐이네. 언제까지 남과 비교하며 실패한 삶이라 자조할 텐가?
염병 잔소리는 영감 제자한테나 하라고.
에잉? 술이나 마셔, 주정뱅이야.
아이봐, 같이 가. 아유, 아유, 숨차. 싫다는데도 지들이 맡겨놓고 일생이 모른 척하고 이런 텔파 같은 놈들 두고 보자. 아, 뭐해? 얼른 가자.
마셔라. 더, 더. 살아있는 피와 생명, 내게 모든 것을 줄 테니 나의 사랑스러운 것, 우리 이대로 영원히 함께하자꾸나. 아직도 부족한 게냐? <laughs> 다시 식사 시간이다.
아, 달콤한 향기. 어둠의 저편에서 울리는 네 목소리를 들었다. 나의 눈이 되어주렴? <laughs> 나도 네가 가고 싶은 곳이라면 어디든지 데려가 줄게.
어서 오게. 우마르들의 왕 케이사르다.
참모들을 통해 이야기는 들었네. 오래전 우리 선조들은 척박한 환경을 피해 지하의 도시를 건설하기로 결심했지. 돈이 필요했던 선조들은 가진 재주들을 총동원해 많은 것들을 만들어냈다고 한다. 그 중에는 역사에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위험한 것도 있었지. 자네가 보았다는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해주지 않겠나?
네가 갖고 싶은 게 이거니, 아가? 그럼 어디에 있을까? 누구? 너도 이 아이가 탐나는 거니? <laughs> 욕심쟁이네. 딱 한 번만이야. 특별히 허락해줄게. 우리 아이의 일부가 되는 영광을!
들었다, 너희의 목소리를. 데려다주마, 네가 바라는 너희의 세상의 시작, 과거의 끝으로.
누가 잊혀진 땅을 딛고 망자의 영혼을 깨우려 하는가?
우리는 역사와 함께 묻혀진 죄인이야. 그런 우리에게 할 말이 무엇인가, 이방인이야.
내 프랑켄슈타인의 힘이 돌아왔군. <laughs> 벨크루제 따위 이제 한 방이라고. <laughs>
자네 뒤는 내게 맡기게. 성갑 엘라기아의 힘으로 자네를 지켜주겠네.
방주를 개방하라. 어둠을 벨크루제를 위하여.
내 망치 피오르기는 세계 최고라고. 어? 아, 이게 뭐? 네, 우마르 맙소사! 내놔 이 망할 괴물아! 내려줘! 난 고소공포증이 있단 말이야!
우리의 역할은 이 문을 여는 것까지로군.
부탁하네. 우리들의 오만이 만들어낸 마검, 벨크루제의 폭주를 막아주게.
가자. 고결한 고통의 시간이 끝나면 나의 혼돈 베트라니아로. 벨크루제가 원한다. 시끄럽게 고동치는 너의 심장을 나를 먹을 셈이냐. 응? 어리석은 선택이다. 악마의 피가 없으니 넌 고작 혐일 뿐이다. 안 돼! 나는 벨크루제.
형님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야하! 라차차차! 에이? 계획대로야. <laughs> 이거야말로 로맨틱 그 자체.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지. 자, 나의 위대한 형제, 함께 성으로 돌아가자고.
이제 헤어질 시간이군. 자네들을 만난 것은 큰 축복이었네.
데오 아르투스, 대지의 축복이 항상 함께하길 빌겠네.
불쌍하게도 제대로 된 주인을 만나지 못했군. 감히 나를 삼키려 들다니. 마음에 들어. 좋아, 안내해주지. 가득한 저주받은 땅으로. <laughs>
우리 우마르들은 오랜 역사를 가진 위대한 종족이다. 하지만 많은 업보를 만들어낸 것도 사실이지. 그러나 언제가 되었든 우리가 만들어낸 것은 지금처럼 끝까지 책임질 것이다. 앞으로도 이 맹세는 영원하리라!
우리의 맹세를 지켜주어 고맙네. 우마르들의 위대한 친구여.
오, 왔구만. 모두 들어봐. 나 바훈투르 일생일대 역작이 탄생할지도 모른다고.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전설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를 준비해두라고 했었지.
세 가지?
그건 바로
우리 같은 조력자들.
헤헤,
맡겨만 달라고, 대장.
술.
이미 충분하다고.
그리고 무기를 쓸 자의 영혼. 자, 시작해볼까?
용광로를 지켜라, 망치를 꺼내라. 날과 허름해 보이지만 우리의 혼이 쌓여있다고.
철과 은은 필요 없어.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움. 더 힘차게 두들겨 천둥 소리도 들리지 않게. 즐기면 돼, 심각해지지 말고. 조금의 불안감도 잊혀지면 곤란해요.
우리들의 즐거운 환호 소리에 템포를 맞춰가는
망치 소리 전설의 걸작이
탄생한다네.
탄생한다네.
바운트르가 돌아왔네. 전설이 춤을 추네. 위대한 모양의 무기를
만들고 있다네.
스탑! 내 무기는 그냥 강력하기만 한 게 아니야. 디자인도 중요한 나의 에센스.
그걸 바운트르가 만드는 건 넌센스.
뭐야?
누가 봐도 인기 있는 로맨틱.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망치질의 템포를 맞춰 모두와 하나가 되어요. 하나가 되어요.
우리 인생을 노래한 새벽이 온다 해도 우마르 산 아래 영원히 울려 퍼진다네. 모험가의 이야기도 울려 퍼진다네. 전설의 무기도 울려 퍼진다네. 산 아래 오래도록 우마르의 전설 아래 영원히
널 위해 준비한 로맨.